말씀한절 호흡 묵상, 오늘은 62번째 날, 62번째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 좀 양이 많죠. <clears throat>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네. 빌립보서 2장 9절, 10절, 11절. 자, 오늘처럼 이렇게 세 절, 절이 좀 많을 때는 이 중에 하나의 한 구절이나 한 단어를 암송하시고 그곳에 집중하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빌립보서 2장, 빌립보서 2장을 한번 읽기. 빌립보서 2장, 빌립보서 2장 9절에서 11절 위주로 3분 읽기 들어갑니다. 빌립보서 지금부터 암송 묵상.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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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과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심이라. 네. 질문 묵상 5분. 네. 5분 질문 묵상 들어갑니다.
기도와 침묵 묵상 5분.
그러므로 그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모든 이름 위에 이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마음껏 부르고 구하고 아뢰고 함께 할 수 있는 축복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내 삶과 내 오늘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고백하고 무릎을 꿇고 시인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그분의 이름과 이름에 그분 안에 함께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왼손 오른손 복부 손 일 날숨 들숨 날숨 들숨 날숨 다시 민질러 면서 다시 한 번 더. 그리고 종아리 네. 오늘 저는 많은 말씀이 암송이 되어지지 않아서 계속 보고 묵상을 했는데요. 오늘 저의 묵상에서 가장 중요하게 마음에 부딪혀왔던 건 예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모든 무릎을 꿇고 모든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자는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이 현장의 삶의 주인이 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라는 것이 깊게 또 와닿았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 곳곳에 실제로 주인 되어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도록 그분에게 의지하고 또 그분이 함께 하시고 일하시기를 구하는 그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가 어떻게 여러분 안에서 일하시고 계시나요? 그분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기를 축복하면서 말씀한절 호흡 묵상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